자, 조금 쉬었죠? 자, 우리 산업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산업은 은근히 나옵니다. 은근히. 계속 끊임없이. 그래서 산업을 조금 신경 써주셔야 돼. 자, 산업보건의 정의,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산업장의 작업인들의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안녕을 최고도로 유지 증진하는 것이다 라고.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육체, 정신, 사회적인 안녕. 이거 뭐 어디서 봤어요? 응? 응? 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말한 건강의 정의, 예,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아니라 산업장의 작업인들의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 안녕. 아, 이게 산업보건의 정의구나. 그래서 외워두시면 되고요. 자, 역사 얘기 나옵니다. 역사 뭐 다 외우기도 그렇고, 일단 라마찌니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 라마찌는, 라마찌니는 산업보건의 아버지, 산업보건의 시조라고도 얘기하니까 무조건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트라는 사람은요, 음낭암을 규-, 규명한 사람인데, 자, 이분은 그때 그 굴뚝 청소하는 거 있잖아요. 뭐 런던 같은 데 가면 굴뚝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굴뚝이 큰 굴뚝도 있고 조그만 굴뚝도 있을 거예요. 대부분 큰 굴뚝은 이제 부잣집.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가 들락날락거리면 굉장히 큰 굴뚝이 있고, 이런 거는 굴뚝 청소, 여기 이제 끄름이 많이 있거든요. 그 끄름을 이제 굴뚝 청소하시는 분들이 여기 들어가서 끄름을 다 긁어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큰 거는 어른이 들어갈 수 있는데 조그만 굴뚝은 어른이 못 들어가잖아. 그래서 대부분 굴뚝 청소하시는 분들이 자기 아들을 데리고 다녔어요. 그래서 아들을 어, 허리에다 줄을 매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주면 아들이 조그만 애가 이렇게 그걸 다 끄름을 긁은 거, 긁은 거죠. 근데 그 조그만 아이들의 음낭이 점점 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낭이 커져서 나중에 그것 때문에 이제 결국 죽게 됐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지금의 음낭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청소하는 애들이 음낭암에 걸린다라는 걸 발견을 좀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규명을 한 게 포트라는 분이세요. 그것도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해밀턴이라는 사람도 좀 알아두세요. 이분은 미국의 산업위생을 발전시킨 여자 의사예요. 미국의 산업위생을 크게 발전시킨 여자 의사. 그래서 미국 쪽이니까 좀 하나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 있습니다. 아이엘오. 더블유에이치오가 아닙니다. 아이엘오입니다. 그 산업보건에 있어서는. 그래서 작업보건에 관한 국제기구. 그래서 아이엘오. 그래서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라마찌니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간 게 체크포인트예요. 자, 이 사람이 책을 썼는데 거기 보이시죠? 열네 권짜리 일하는 사람들의 질병이라는 책을 쓴 거예요. 요거 때문에 산업보건학의 시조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한국의 역사 잠깐 보겠습니다. 한국의 역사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도, 자, 일단 근로기준법, 예전에 노동법이라고 했었거든요. 이게 이제 오십삼 년에 만들어졌고요.
요게 어, 의료법이랑 거의 똑같을 거예요. 의료법도 맨 처음 오십삼 년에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오십삼 년에 노동법도 만들어졌고 의료법도 만들어졌구나. 그 다음에 팔십일 년에 산업안전보건법이 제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랑 좀 많이 관련되어 있는 게 산업안전보건법이거든요. 이게 팔십일 년. 그래서 외우긴 그렇고 하여튼 역사 조금만 봤습니다. 이제 조직 부분을 볼게요. 자, 우리나라의 그 산업장, 사업장과 관련된 중앙조직은 제발 보건복지부 아닙니다. 고용노동부예요. 고용노동부 중앙조직이고, 그다음에 지방으로 내려가면 지방행정조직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복지공단이라고, 근로복지공단이라고 있습니다. 산재보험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는 곳이 근로복지공단. 혹시 건강보험을 총괄하는 데가 건강보험공단이잖아요. 예, 이런 거랑 똑같이 이거는 산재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는 게 근로복지공단이 있구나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라고 해서 이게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무재해운동 뭐 백 일 카운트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건이 없었어. 그럼 이제 하루를 카운트를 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무재해운동 백 일 운동, 그러니까 백 일